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내 누이입니다 했어요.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옮겨와 살게 됩니다. 당시에는 뺏고 죽이는 일은 아무렇지도 않던 시절이었죠. 내 가족을 빼앗고 아내를 빼앗고 자녀를 빼앗아요. 아브라함이 낯선 땅에 와보니 거기도 그러고들 살아요. 분명히 아브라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할 겁니다. 내 여동생입니다 하고는 안 죽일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아내를 가리켜서 내 여동생이라 한 겁니다. 그 땅의 왕이 아비멜렉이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왕이 사라를 보았습니다. 내가 데려가야겠어. 그리고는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셨어요. 네가 데려온 여인으로 인해 너는 죽을 거야. 그 여자는 남편이 있는 여자야. 아비멜렉이 말합니다. 나는 그 여인을 가까이도 하지 않았는데도 나를 죽이시렵니까? 아비멜렉이 잘못한 게 있습니까? 18절에 보니까 이번 일로 인해 아비멜렉 가정에 있는 모든 여인의 태를 닫으셨대요. 저주가 내렸습니다. 아비멜렉 왕이 뭘 잘못했습니까? 여동생인 줄 알았죠. 뺏은 것 아니었습니다. 남편이 있는 거 몰랐습니다. 그래서 아비멜렉은 잘못한 것 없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재앙을 내리셨어요. 저주를 내리셨습니다. 왜요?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해되지 않을 거예요. 어떤 논리나 이성으로도 말이 안 되는 이유였습니다. 저주를 내리신 이유가 뭐였냐면 내 아들 슬프게 했으니까. 나는 빼앗지 않았습니다 해도 아브라함은 빼앗긴 겁니다. 내 아들이 빼앗김을 당했으니까 아비멜렉에게 재앙을 내리신 거예요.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나는 저주할 거야. 그거였습니다. 내 아들을 슬프게 만드는 자를 나는 저주할 수 있어. 그거 보여주신 거예요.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돌아오지 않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아들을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잖아요. 사라를 돌려보내주지 않으신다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 다 깨져버립니다. 그 약속을 깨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신 거예요. 하나님이 약속을 깨는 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사라를 돌려 보내십니다. 보내실 수밖에 없습니다. 반드시 이삭을 태어나게 하심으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거예요. 그걸 아브라함이 믿은 겁니다. 언약을 깨실 수 없는 하나님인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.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을 보는 관점이 정말 우리와 달라요. 삼손이 어땠습니까? 아니, 그렇게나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제멋대로였어도 그를 사사라 하셨어요. 다윗의 인생은 어땠습니까? 충성스러운 그 부하를 죽이는 그런 인성을 가졌어도 그는 내게 합당한 자야, 그렇게 말씀하세요. 속이고 붙잡는 자로 살아온 야곱이어도 나는 야곱의 하나님이다, 그렇게 말씀하세요. 아브라함을 사람의 기준으로 보면 참 실망스럽죠. 어떻게 아내를 여동생이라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기질인가요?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그는 선지자야 하셨어요. 연약한 인생이어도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있는 자를 어떻게 세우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. 내 여동생입니다. 참 연약한 인생이어도 전능의 하나님을 알고 있는 자 앞에 누가 무릎이 꿇리는지 보여주시는 겁니다. 연약한 인생이어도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자 되기를 축원합니다. 내 여동생입니다 했어도 전능의 하나님을 믿읍시다. 그래서 이 세상을 내 앞에 무릎 꿇게 하여 하나님은 내 편이시고 나는 승리자임을 세상에 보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